예, 안녕하세요. 저희 계속해서 민수기 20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민수기 20장 앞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저희에게 진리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항상 주님을 기억하고 또 주님의 길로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우리는 다른 사람이 원하지 않는 것을 억지로 하게 할 수는 없죠. 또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다른 사람이 하게 할 수도 없습니다. 특히 영적인 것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을 영적으로 제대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인도자가 먼저 성장해야 합니다. 자신이 가보지 않은 길을 인도하기란 대단히 어렵기 때문이죠. 우리는 민수기 20장을 통해서 영적 인도자가 무리를 어떻게 인도해야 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민수기 20장은 출애굽기 17장 또 고린도전서 10장과 비교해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민수기 20장을 보기 전에 먼저 출애굽기 17장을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주의 명령에 따라 신광야에서 떠나 자기들의 여정대로 이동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거기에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으므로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우리가 마시게 하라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주를 시험하느냐 하니라. 거기서 백성이 목말라 물을 찾으며 백성이 모세에게 불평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당신이 이처럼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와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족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하니 모세가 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곧 내게 돌을 던지려 하나이다 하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내가 강을 칠 때 쓰던 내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가라. 보라, 내가 거기서 호렙에 있는 반석 위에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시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 눈앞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물이 없이는 누구도 살 수 없습니다. 물이 없는 광야에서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은 생존하기가 어려웠겠죠. 그래서 백성은 인도자인 모세를 원망했고 또 모세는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모세가 호렙에 있는 반석 위에 서면 주님께서는 모세 앞에 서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장면이면서 동시에 복음을 아름답게 보여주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은 땅을 아무리 열심히 파도 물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은 열심히 여기저기서 물을 찾았지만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광야에서 목말라 죽을 수도 있었겠죠. 광야에는 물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죽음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백성으로 인해 주님께 부르짖자 주님께서는 하나의 반석, 특정한 반석을 지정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백성에게 율법을 전달한 모세에게 막대기를 들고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는 백성을 위해서, 백성에게 물을 주기 위해서 율법을 전달한 모세에게 막대기를 들고 반석을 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모세가 반석을 막대기로 치는 순간 반석에서는 물이 나올 것이죠. 그러면 일부가 아닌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갈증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물이 없으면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죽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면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존의 문제에 선 거죠. 이스라엘 민족 전체는 반석이라는 같은 근원에서 나온 물로 갈증을 해결하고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모세가 내려칠 반석은 생명을 살리는 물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고 모두 살았습니다. 그들은 물을 마셔야 육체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죠. 이렇게 사람들은 육체의 필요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배가 고프면요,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뭘 먹을 걸 찾습니다. 그렇죠? 목이 마르면 누가 얘기해주지 않아도요, 물을 마셔야 되겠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물을 마셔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목이 마르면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아도요, 아, 물을 마셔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영적인 필요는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적인 생명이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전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도 보겠습니다. 같은 관련 구절인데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4절. 또한 형제들아, 나는 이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곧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모두 바다를 지나가며 모두가 구름과 바다 속에서 모세에게로 침례를 받고 모두가 같은 영적 음식을 먹으며 모두가 같은 영적 음료를 마셨느니라. 그들이 자기들을 따라가던 영적 반석으로부터 마셨는데 그 반석은 그리스도였느니라.
구약 성경에 나온 사건들은 모두 미래에 일어날 매우 중요한 일을 보여주기 위한 예표이며 모형입니다. 구약 성경은 신약 성경의 그림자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건은 신약 성경에 나올 중요한 일의 그림자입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에 나온 실제 인물과 사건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 나온 사건이 증언하는 진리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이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신 사건이 기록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적인 생명수가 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민수기 20장에 나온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20장에 나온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는 무엇일까요? 바로 반석이죠. 1절 그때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사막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거하였으며 미리암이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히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신 후에는 신사막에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미리암은 신사막에서 죽었고 아론은 좀 더 후에 죽게 되죠. 2절 회중을 위한 물이 없었으므로 그들이 함께 모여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니라. 출애굽기 17장 내용과 비슷하죠. 이집트는 세상을 상징하고 광야는 하나님의 인도를 상징하고요. 이스라엘 백성은 죄인을 상징하고 물은 참 생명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서 광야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물이 나오는 반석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인도를 따라 광야로 왔죠. 그런데 사실 모세를 이끄신 분은 하나님이었죠. 물을 마신 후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돌았습니다. 방황했어요, 광야에서. 생명의 물을 마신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구원받은 사람도 인생의 광야를 헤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종 구원받은 사람도 광야로 들어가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수를 마시지 않으면 결국 죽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후에도 광야를 돌아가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원받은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구원받았다고 해서 더 이상 해야 할 것이 없다거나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받은 후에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다면 계속 광야를 헤맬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광야 같은 메마른 상태에서 살았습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고 또 참된 생명을 얻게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우리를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처했던 광야같이 메말라 보이는 상태로 놔두실 때도 있어요.
이것이 바로 성경을 잘 모르는 구원받은 사람이 자신의 구원을 의심하는 이유입니다. 구원받았다고 해서 자동으로 성경을 잘 알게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그냥 태어났다는 거예요. 태어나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 잘 아는 게 아니죠. 부모로부터 또 때론 학교에서 배워야 합니다. 태어난 것과 성장하는 것은 다른 거예요. 구원받았다고 해서 성경을 다 알고 하나님의 뜻을 자동으로 알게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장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배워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물이 나오는 반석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황량해 보이는 곳으로 다시 데려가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주님께서 이렇게 행하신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구원을 의심하거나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 구원받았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겪는 모든 고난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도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세상에서는 고난을 겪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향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예수님으로 인해서 매우 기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장에서 예수님은 성령님의 인도로 광야로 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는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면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해서 광야에서 시험을 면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잘 믿으면 이 세상에서 아무 고난도 당하지 않게 된다는 것은 거짓 교사들이 가르치는 거짓말에 불과합니다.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 그 자체였지만 예수님이 광야에서 마귀와 대면하셨고요. 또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광야로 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이러하셨을진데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고난을 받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면 그것은 비성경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도 이 세상에서는 고난을 받게 됩니다. 예, 계속해서 민수기 20장 3절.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말하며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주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예, 이들은 불평을 하면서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고 있죠. 진정으로 죽는 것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물이 없어서 죽겠다는 말을 하지 않았겠죠.
4절 너희가 어찌하여 주의 회중을 이 광야로 데리고 들어와 우리와 우리 짐승이 거기에서 죽게 하느냐. 예, 이들은 하나님께서 인도자로 세우신 모세와 다투면서도 마치 자신들이 주님의 편에 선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죠. 하지만 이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에는 오직 자신들과 자신들이 소유한 재산인 짐승들만 있었어요. 나와 내 짐승, 나와 내 재산. 이게 이들의 관심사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안중에도 없었어요. 5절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고 이 악한 곳으로 데려왔느냐? 이곳에는 씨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또한 마실 물도 없도다 하니라. 석류? 포도? 가나안 땅에는 이런 것이 넘쳤겠죠. 이들은 모세가 자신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거부했죠. 그런데 이제 와서 비옥한 땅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모세의 잘못인 양 그를 탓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항상 이렇게 다른 사람을 탓하면서 문제의 핵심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들의 불행은 스스로 선택한 것이었어요. 그들은 모세를 탓하기 전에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한 자신들의 불신을 탓해야 했습니다. 6절 모세와 아론이 집회의 앞을 떠나 회중의 성막문에 이르러 얼굴을 대고 엎드리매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니라. 모세는 문제가 생겼을 때 항상 답을 알고 계신 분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과 해결할 수 있는 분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문제가 일어났을 때 사람들과 다투지 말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인간이 문제를 해결하는 바른 순서요, 유일한 길입니다. 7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막대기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더불어 집회를 함께 모으고 너희는 그들의 눈앞에서 반석에게 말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물을 내리니 너는 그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그들에게 주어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게 할지니라 하시니. 주님께 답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은 주님께서 지정해 주신 반석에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다른 어떤 반석에게 말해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지정해 주신 반석에게 말해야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모두가 같은 영적 음료를 마셨느니라. 그들이 자기들을 따라가던 영적 반석으로부터 마셨는데 그 반석은 그리스도였느니라. 우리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습니다. 내일도 계속 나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이후에도 나쁜 상황이나 환경에 빠질 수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따라가느냐 하는 거예요. 믿음을 갖고 주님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느냐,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모든 상황과 환경을 주관하고 계세요. 우리가 현재 처해 있는, 또 앞으로 처하게 될 나쁜 상황과 환경을 주님께서 다 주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럼 뭐가 문제인 거죠? 나쁜 환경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려운 상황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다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럼 결국 뭐가 문제죠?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느냐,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길로 걷느냐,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9절 10절 모세가 그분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주 앞에서 막대기를 취하니라. 모세와 아론이 반석 앞으로 회중을 함께 모으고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반역자들아 이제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야만 하랴 하고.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다른 사람의 유익이 아닌 자신의 감정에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의 유익이 아닌 자신의 감정에 따라 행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반석에게 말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는 반석을 치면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야만 하려고 얘기했죠. 그는 지금 자신이 주님 앞에서 바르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입증해 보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권위를 입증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가 주님께 간구하면 주님께서는 그의 기도에 항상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권위를 백성 앞에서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거의 옳게 행했어요. 하지만 거의 옳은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적으로 옳게 행해야 합니다. 11절과 12절 모세가 손을 들어 그 막대기로 반석을 두 번 치매 물이 풍성히 솟아나오므로 백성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서 나를 거룩히 구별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너희에게 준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모세는 주님의 진리를 증언해야 했지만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따르는 바람에 실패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단 한 번만 고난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다시 고난을 당하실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단번에 영원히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 위에서 갚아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0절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죠. 바로 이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영원히 드려짐을 통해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었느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단 한 번 고난을 당하신 주님께서는 다시는 고난을 당하지 않으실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하늘에 오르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문제에 부딪혔을 때 해야 할 일은 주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다시는 고난을 당하지 않으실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예수님을 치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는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저 주님께 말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자신의 뜻에 따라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겁니다. 모세가 반석을 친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형을 망친 것이었어요. 그는 죄를 지을 때마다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으려 했던 겁니다. 그는 예수님을 반복해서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죠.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 영원히 드려짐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십자가 위에서 갚아주셨습니다. 이미 완납했기 때문에 다시 값을 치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주님 앞에 나아가 반석에게 말하듯이 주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왕좌로 담대히 갈 것이니라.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서 기도와 간구로 너희가 요청할 것들을 감사와 더불어 하나님께 알리라. 그리하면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백성은 불신으로 인해서 광야로 들어왔고 물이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모세는 반석에게 말해야 했지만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백성도 잘못했고 모세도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셨습니다. 반석도 여전히 신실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잘못을 행해도 반석은 생명수를, 생명의 물을 계속 내어 주었습니다. 우리가 잘못 행할 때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은혜로우시고 넘치게 용서해 주시고 복을 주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형제들 가운데 잘못을 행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12절 13절 이렇게 되어 있죠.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서 나를 거룩히 구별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와 다투었고 그분께서 그들 가운데서 거룩히 구별되셨으므로 이것은 므리바의 물이니라.
모세는 생명의 물을 마셨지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물을 마신 이스라엘 백성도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죠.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거나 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구원을 잃어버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놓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께 공급받기는 했지만 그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받을 수 있는 더 놀라운 복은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구속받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주님 앞에서 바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속받긴 했지만 반석을 제대로 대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바른 태도를 가지고 반석을 대하는 데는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들이 더 큰 복을 누리지 못한 이유였죠. 신명기 32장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신명기 32장 1절부터 4절. 오 하늘들이여 너희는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오 땅이여 내 입의 말들을 들을지어다. 내 교리가 비처럼 내리며 내 말이 이슬처럼 맺히되 연한 채소 위에 내린 가는 비와 풀에 내리는 소나기 같으리니 이는 내가 주의 이름을 널리 알릴 것이기 때문이라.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대함을 돌릴지어다. 그분은 반석이시요 그분의 일은 완전하니 그분의 모든 길은 판단의 공의이니라. 그분은 진실하고 불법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의로우시고 올바르시도다. 민수기 20장의 사건을 염두에 두고 지금 모세가 진술하고 있죠. 15절. 그러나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매 발로 찼도다. 내가 기름지고 비대하고 기름으로 덮임에 그때 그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소홀히 여겼도다. 여수룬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놀라운 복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반석이신 주님을 소홀히 여기면 아무리 구원받은 사람이라 해도 주님과 나누는 교제에서 나오는 놀라운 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신명기 32장 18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너를 지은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 항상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홀히 여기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이 필요했는데 물은 반석 안에 있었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반석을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예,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